자, 오늘 수업 시작할게. 어, 우선 위클리 시험지부터 풀이할 거야. 위클리 시험지부터. 어, 전반적으로 고일 중간고사 시험에서 우리 반 학생들의 상위권에 들어가기 시작한다. 그렇다고 이제 최상위권 아니야. 물론 중삼에 잘하는 친구들이 이 시험을 보기 때문에 너희가 최상위 가기는 힘들어. 하지만 이번에 상위, 대용이 빼고 모두 팔십 점 넘었어. 나쁘지 않아. 그래서 오답 노트는 바로 빼주겠어. 자,
네, 저희는 안 쓰는 거예요.
응? 자, 갑니다. 자, 첫 페이지 봐봐. 첫 페이지에 바로 불러줘. 모르겠는 거 일단 불러봐.
육 번에
엄마 이거 세연이 시험지인데 세연이 틀렸는데 지금.
육 번에 삼 번, 육 번에 삼,
육 번에 답 삼 번.
네.
앞장은 남아서 풀어봐. 뒤에 봐. 음.
아니요.
자, 이 페이지 봐봐. 그럼 좋아. 이 페이지에 답 필요한 거 먼저 불러볼래?
이 번이 모르겠고.
일단 십이 번에 일이야. 칠 번 답 이야. 자, 모르겠는 거 불러줘. 칠 번. 아, 진짜. 칠 번은 어? 좋다. 서비스로 칠 번, 십이 번 다 해줄게. 좋아. 야, 엄마, 우리 희찬이 좀 챙겨주자, 자식들아.
싫어요.
자, 자, 희찬이. 한 개의 실근은 찾았어? 뭔데? 오케이. 다들 마이너스 일이지? 그럼 희찬아, x 플러스 일로 인수된다는 얘기잖아. 그리고 조립제법 쓰면 여기 x의 제곱, 마이너스 사 엑스 뭐 이런 거 이해할 거고, 플러스 k다 이런 거 이해하지 않을까, 희찬이? 그럼 희찬이 앞에서 근 얼만데? 여기서 근이 얼마야? 마이너스 일. 그럼 이건 무슨 근인데? 허근. 설마 허근 나왔을 때 뭐 하는지 모르지는 않지 않을까? 오케이. 한번 해보죠, 좋아. 판별식. 근의 공식이 왜 나와요, 여기서 갑자기. 자, 판별식 b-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삼십보다 작다, 희찬이. 그럼 k는 사보다 크다. 답 이 번. 와, 약간 소름. 자, 좋아. 십이 번. 상희. 너가 이번에 이런 걸 많이 틀려 점수가 낮은 거야. 다들 너희 알지? 오메가 문제 거의 매번 나오는 거 알지? 그래서 오메가 문제는 약간 오버하면 너네가 만들 수준 되지 않았을까? 만들 수준?
아, 약간 오반가? 자, 들어봐. 들어. 자, 기본 세팅 좀 할게. 일 번 성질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. 이 번 성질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. 삼 번하고 사 번은 오메가 바 들어가는 거지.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, 오메가 오메가 바는 일. 자, 기본 딱 세팅해놓고 해. 혹시 생각 안 나는 사람은 빠르게 이걸 뭐 해버리면 돼? 인수분해 해버리면 돼. 그리고 상희야, 삼십 개를 적어버리겠다는 생각으로 적어버리면 돼. 그럼 분명히 규칙이 있을 거야. 상희 가자. 에프 일은 뭐야? 뭐 W라 불러도 돼. 오메가 분의 오케이. 자, 됐지 다들? 그리고 너희 대부분 요거 이용하는 거지 대부분. 자, 여기서 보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이 앞 뒤로 있지. 넘기면 누군데 얘는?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여서 얼마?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에프 이는 이까지만 할게. 재용이 에프 이는 뭐야?
있는 그 오메가 플러스 일 네, 오메가.
오케이. 근데 차수가 높을 땐 다들 얘로 내리는 거잖아. 그럼 얘는 오메가 플러스 일분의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? 또 이거네. 오메가 플러스니까 밑에 넘기면 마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. 그래서 얘는 얼마 다들? 마이너스 일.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 쓰면 보통 몇 개 규칙 나와 다들? 세 개, 세 개 아니면. 아, 네, 네 개 규칙이 어딨어? I는 네 개 규칙이 있지만 오메가, 오메가는 세 개 아니면 여섯 개 아니, 여섯 개 했는데도 아니잖아? 너희가 계산 틀린 거야. 여섯 개를 벗어나는 문제, 물론 만들 수는 있겠지. 하지만 그런 문제는 드물다고 봐야 돼. 계산하시면 됩니다. 답은 일.
아,
자, 삼 페이지 보시고. 자, 우선은 답 필요한 거 불러봐. 야, 십삼 번 쌤, 이 답이 없다. 답 뭐야? 십삼 번 맞은 사람. 일 번이야. 십삼에 일 번, 또
네.
십사에 사 번, 십오에 오 번이야. 자, 모르겠는 거 불러줘. 삼 번이 좀 있어.
나가
좋아. 삼 번, 사 번. 서비스. 쌤은 숙제풀이를 알지, 알겠지만 절대로 일 교시 넘기지 않는다. 자, 들어. 너희 근데 이 문제에서 다른 건 몰라도 요거 최대값이잖아, 다들. 최대 최소인데 A, B가 두 개 있으면 최대 최소 못 구하지 않나? 기본적으로. 문자 몇 개 해야 돼, 다들? 하나여야 되잖아. 근데 P가, P가 얘 위에 점이라며. 뭐 해?
No. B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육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삼 에이 마이너스 b라며. 그럼 여기 넣으면 되는 거잖아. 자, 이해되고 다들? 그럼 여기 넣으면 a제곱 암산 좀 할게. 마이너스 a 얘랑 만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육. 얘 무슨 값? 최대 최소값 구하라는 얘기야. 그러면 얘를 또다시 함수로 본다는 얘기잖아. 다 됐나? 그럼 여기 뭐 콤마? 마이너스 일 콤마 마 칠인데 조심하자. 이건 누구 값? A 값. 자, 됐어 다들? 근데 문제. 최대 최소란 얘기는 무조건 뭐가 숨어 있다? 범위가 숨어 있는 거야. 범위가. 문제. 이 P란 점은 문제 그래서 A에서 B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P란 점은 여기에서부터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P란 점은. 자, 무슨 말인지 이해돼? 이 P란 점이 좌표가 A, B인데 자, 다시 이 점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말 알아듣겠니 다들? 이해돼? 범위를 찾으려면 에이비의 좌표가 필요해. 됐나? 에이비의 좌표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육이 뭐가 되는 곳? 영. 그럼 x의 제곱 마x 마이너스 육이 영 되는 곳이지. 그러면 x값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. 여기가 마이너스 이, 여기가 삼이야. 소율이 한번 얘기해봐. A 범위는 뭐야? <clears throat> 오케이. 그렇지. 자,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얘가 이제 범위로 오는 거야. 마이너스 이면 여기 있지 다들. 삼 이상이면 삼이면 여기쯤 있을 거 아니야. 자, 그러면 이게 무슨 값? 최, 소값. 이 점의 좌표 삼 콤마지. 삼을 여기 넣어. 구, 육, 구네. 이게 무슨 값? 최, 대값. 이렇게 푸는 거야. 자, 이해되십니까 다들? 자, 넥스트. 또 아까 한, 하더 몇 번? 십사 번? 어, 십사 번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
얼마나?
어, 십사 번은 단순 연산이 아니라 생각이 좀 필요해. 항상 푸는 것도 중요한데 왜 틀렸는지 잘 봐. 들어. 내용부터 읽어볼게. 아, 일단 얘가 얘 근이야. 자, 됐어 다들? 그러면 자동으로 얘 근은 일 플러스 루트 이아이와 뭐가 존재해? 일마 루트 이아이가 존재하겠지. 그리고 또 다른 근이 하나 더 있을 거야. K라 할게. 자, 됐나 무슨 말인지? 근데 자, 얘와 얘가 공통근이 있대. 아, M이라네. 일단 M이 뭔지 모르잖아, 다들. 이게 M일 수도 있는 거지. 이 말 이해돼 무슨 말인지? 잘 봐라. 얘가 공통근 M이라면 얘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이아이라는 얘기야. 그럼 자동으로 누가 근이 돼? 일마 루트 이아이가 자동으로 근이 돼. 그럼 이 둘이 곱해봐. 얼마야?
삼이지. 삼이 두 근의 곱이 나와야 되는데 팔 안 나오잖아. 다시 말하면 얘들은 공통근일 수 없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야. 됐나? 그러면 누가 공통근이냐면 요 K 자리인 거야. K. 그래서 이걸 K 대신에 M 이렇게 쓸게. 법인 여기까지는 해석 이해돼? 어, 오케이. 소율이 여기까지 이해돼? 아, 좋아. 다 풀었어. 안상이 이해돼? 자, 갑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둘에서 공통으로 여기 집중을 해야 돼. C. C를 집중해야 돼. 그럼 이 C는 이 세 근의 뭐야? 곱, 마. 자, 됐어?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아이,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, 거기다 M까지 곱한 거야. 재영이 암산해. 얼마야? 그래, 마삼 엠이야. 그래서 이 C 대신에 주어진 식을 마삼 엠 엑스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적어도 되겠어, 다들? 희찬이, 얘 근이 누군데? 또 안 듣고 있었어. 다들 공통근이 누구라 그랬어? M이라 그랬잖아. 그럼 M은 얘 근도 되는 거지. 그럼 이걸 여기다 뭐 하면 되는 거야, 다들? M제곱 마이너스 삼 엠제곱 플러스 팔은 영. M제곱은 사. 제곱 구하랬으니까 뭐 풀만은 생각할 필요도 없네. 답은 사. 자, 그래서 사 페이지 갑시다. 맞지? 이게 바로 라임이야, 라임. 이게 바로 라임. <clears throat> 자, 사 페이지에 다 필요한 거 불러봐. 어, 십칠 번 열 개. 그 다음에 십팔 번은 루트 이십구. 십구 번은 다 틀렸을걸? 십구, 이십도 다 틀렸을 거야. 보여줄게, 십구, 이십. 십팔 번은 좀, 십팔 번 틀린 사람은 용나면 남아서 해야지. 십팔 번. 십팔 번 진짜, 이거는 납득을 할 수가 없다, 십팔 번은. 자, 생소한 문제야. 생소한 문제. 접근이 쉽지 않았을 것 같아, 개인적으로. 자, 일단 이 문제 읽어볼게. 얘 허근이 알파. 그럼 알파부터 자동으로 허근이야. 근데 갑자기 뭐 이상한 소리라고 해서 이, 이, 이거, 이거, 이거. 이 문제의 관건은 얘를 해석할 수 있냐 없냐. 얘만 해석하면 문제 끝이야, 자동으로. 근데 이게 왼쪽은 냅두고 아, 이게 딱 해석되면 문제 끝인데 이거, 이거 해석. 일단 첫 번째, 분수는 싫다. 분수 싫음. 그래서 양변에 뭐 곱해?
장부에 뭐 곱하면 분수 사라져 이거. 알파. 알파의 세제곱. 왼쪽은 알파 바의 세제곱은 오른쪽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되지 다들. 자, 여기까지 이해돼 효빈이? 다음 뭐야? 얘기해봐. 그 다음은 자동으로 가야지. 넘겨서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바의 세제곱은 영이다. 그 다음 몰라. 몰라? 모르면 열 번씩 쓰게 시킬 거야.
오,
그거 말고
제곱, 플러스 R, R,
알파 베타는 왜 나와 갑자기?
아,
정신 안 차려. 베타가 왜 나와? 알파 바의 제곱은 다들 영인 거지. 들어봐. 요게 영이면 알파랑 누구랑 같다는 얘기야? 알파 바 같다는 얘기지. 이게 같다는 얘기 무슨 뜻이야? 실수란 얘기야. 근데 문제에서 허근이라 그랬어. 불가능한 얘기. 결론. 두 번째에서 말해주는 건 이거야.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알파 바 플러스 알파 바의 제곱이 영이고 아까 이용하는 왼, 왼쪽식 이의 알파 플러스 알파 바 얘가 알파 알파 바래. 자, 지금 한 거 이해됐어? 이 식을 보자마자 곱셈 공식은 자동으로 하는 거야. 그냥 자동으로. 뭔가 합, 곱, 그리 생겼잖아. 어서 와. 뭔가 합, 곱, 그리 생겼잖아, 다들. 그래서 봐. 요 식을 방에 가자. 뭐라 쓸 거야? 알파 바에 오케이. <laughs> 얘도 베, 못 들었지, 너희. 얘도 베타라 그랬어, 방금. 자, 왔어. 들어, 들어, 이제. 근데 요걸로 정리할게. 도열이 위에서 보니까 요건 뭐랑 똑같다? 그러면 이분의 알파, 알파 바의 제곱 빼기 알파, 알파 바가 영이다. 끝까지 따라와봐. 사 곱할 거야. 알파, 알파 바의 제곱 빼기 사 알파, 알파 바는 영. 알파, 알파 바 묶을 거야. 그럼 얘가 알파, 알파 바, 마, 사는 영이야. 자, 됐나? 여기까지 이해됐어, 다들? 그럼 잘 들어. 우리 알파가 이 문제에서 허근이랬거든, 허수근이랬거든. 이거라면 알파 바는 에이 마이너스 비아이 맞지, 다들? 그러면 재용아 이들 곱하면 뭐게? 응. 허근이니까 다들 b는 영 아니다. 그러면 얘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. 지금 선생님 말하고 있는 건 얘는 절대 뭐일 수 없다. 영일 수 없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야. 그럼 결론은 얘가 영인 거네. 자, 됐나? 다 왔어, 이제. 이제 다 왔어. 여기까지는 알아듣겠어, 다들? 그래서 알파 플러스 알파 알파 바는 사. 얘가 사야. 그럼 알파 플러스 알파 바는 누구야? 이야.
자, 됐니? 끝 아니야. 이 문제 이만큼 어려운 거 끝 아니야. 다시 시작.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, 알파 바를 A 마이너스 비아이라고 찾아버리려고. 이는 이둘 더하면 되는 거지, 다들. 그럼 A는 얼마? A는 얼마? 그럼 A 일 다시 찾을게. 일이야. 이 둘이 곱하면 사야. 일 플러스 B의 제곱이 사야. 그럼 B값 얼마? 뭐 플마 루트 삼인데 어차피 넣어봤자 변하지 않는다. 자, 그러면 이제 리셋 다 지우고. 어마무시하지? 내가 찾은 게 이거야. 그래서 알파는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, 알파 바는 일마 루트 삼 아이야. 자, 됐어? 그리고 나서 문제. 세 근에 뭐라고 했어? 또 다른 한 근을 K라 한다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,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, K까지 곱하면 누구다? 사다. 그렇지. 이거 얼마야 다들? 사지. 사 케이가 사야. K 얼마? 일. 그래서 얘는 일이다. 이렇게. 소율아, 근데 또 이거 끝 아니잖아.
아,
소율이 이 자리는 뭐야? 세근의
아,
합. 그렇지. 세근의 합 마가 A 자리지. B 자리, B 자리는 누구야? 응? B 자리가 A분의 B라고? B 자리가 A분의 B. 정신 안 차려 지금. 둘둘, 둘둘, 둘둘 이렇게 하면 다들 뭔지 알았지? 두 근의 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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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그리고 계산하시면 답입니다. 어마무시하지? 자, 그 다음에 이십 번은 잠깐 봐. 다음 거 답? 아, 답은 이따 한꺼번에 불러줄게요. 어. 자, 이십 번은 한번 해봤으면 돼. 자, 이십 번은 쌤이 팁을 좀 줄 거야. 자기가 해봐야 알거든. X 자리에 이를 놓고 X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봐. 그러면 아, 할 거야. 한번 풀어봐 지금. 이십 번은 X 자리에 이를 놓고 어 그리고 X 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고 또 더하기 빼기 정리 한번 해봐.
이요.
그러면 왜 그런지 이해하게 될 거야. 한번 직접 해봐.
이랑 이랑 뭐야? 이랑 아, 말고.
오. 네. 상황.
아, 풀었어?
뭐야, 그거?
자, 쌤 봐봐. 자, 갑니다. 보시고. 어, 십구 번, 이십 번 어렵다 본다. 보통 일 등급이라 부르지, 일 등급. 고등학교 가서 일 등급 받으려면 이제 이런 거 풀면 일 등급이야. 이런 거 못 풀면 이 등급. 자, 일단 쌤이 너희들한테 숫자에 대한 얘기를 해줬는데, 쌤 봐봐. 보통은 이렇게 나오지. 는 이해해봐. 에이 원 엑스, 에이 투 엑스의 제곱, 요런 패턴 나오지, 보통은. 자, 그래서 우리 보통 여기다 뭐랑 뭐 넣어? 일이나 또는 뭘 넣는 거야? 마이너스 일. 자, 들어야 된다. 중에서. 자, 여기까지 이해돼? 근데 얘는 생긴 게 좀 그래. 일단 문제 자체적으로 생긴 게 좀 그래요. 그럼 첫 번째 생각은 이거야. 요걸 뭘로 만들자는 생각을 해야 돼. 우리가 평상시에 해왔던 일이나 마이너스 일. 근데 일이나 마이너스 일을 만들면 왜 안 되냐면 분모 한번 봐봐. 분모가 구, 이십칠, 뭐 이건 뭔, 어떤 숫자인지도 모르겠지만 분모가 달라지면 할 수 있는 게 없다, 결론적으로. 자, 말은 이해됐어 다들? 그래서 분모를 의미 없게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 이 숫자가 삼이 되게 만들어 보는 거야. 그러면 이 숫자는 삼의 제곱이 되지 다들. 그럼 약분되지 않을까? 그럼 또 자, 말이 이해됐어? 그래서 첫 번째 x에 얼마를 넣어라? 이를 넣어라. 이를 넣으면 x의 오승이 삼분의 에이 제로 삼 되니까 약분. 그러면 삼분의 에이 원, 삼의 제곱 되니까 약분 삼분의 에이 투, 이렇게 해서 예쁘게 삼분의 a의 오까지 가. 형 이거 적었어? 진짜 적었어? 그 다음 뭐 했어? 삼 곱해야지. 형. 삼 곱해야지. 아, 좋아. 일단 뭐 줘. 삼은 나중에 곱해 상관없으니까 다들. 두 번째, 얼마로 만든다 이걸? 마삼으로 만들고. 그럼 또 약분 되지 않을까? 그럼 x에 얼마 넣으면 돼 다들? 자, 갑니다. 마이너스 일 넣으면, 어이, 어이, 잠깐 이 넣었으니까 이거 이의 오승이요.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, 삼분의 에이 제로, 마삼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 원 플러스 삼분의 에이 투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. 자, 하는 거 이해돼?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 오. 효빈이 듣고 있지? 효빈이 둘 뭐해? 더해. 그러면 삼십이 마일 삼십일은 모두 다, 다 뭐가 들어있어 다들?
삼분의 일. 그런 게 두 개씩 있으니까 얼마 묶이는 거야? 삼분의 이가 묶여서 에이 제로, 에이 투, 에이 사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. 자, 이해돼? 근데 문제는 이거야. 아, 문제는 뭔가 얘는 예쁘지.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삼십사 에이 제로, 이 에이 투, 이 에이 사야. 잘 봐라. 근데 내가 아는 건 요거잖아, 다들. 똑같아야 돼, 개수가. 이, 이, 이 똑같아야 구할 수 있어. 근데 얘가 남아요. 얘는 삼십이 에이 원, 에이 제로, 이 에이 제로, 이 에이 투, 이 에이 사. 자, 여기까지 이해되니, 다들? 그래서 일단 이에 에이 제로, 에이 투, 에이 사 이렇게 되겠지, 다들. 근데 이거는 해결됐거든, 이제. 여기 있으니까 다들. 근데 문제는 이거야. 저희 이거 어떻게 할까? 그렇지. 그렇지. 이 주어진 식에다가 도영아, x 얼마 넣어라? 이분의 일을 넣는 거야. 왜냐면 이분의 일 넣으면 다 날아가 버리는 거 아니야, 다들? 얘만 딱 남을 거 아니야. 그럼 에이 제로는 직접 구할 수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분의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의 오승이 바로 삼 에이 제로로 에이 제로는 별도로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계산하시면 이 문제 끝. 자, 이해돼 다들? 답은 조금 이따 한꺼번에 다시 불러줄게. 기출 끝. 자, 두 번째 숙제 봐. 주어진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자, 쌤비 숙제 삼십사 페이지부터 시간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빨리 한번 해보자고. 자, 삼십사 페이지에 답 먼저 빨리 부를게. 삼, 일, 삼. 사 번에 일, 오, 일. 쭉 끝까지 부를게. 혹시나 끊길까봐. 칠 번에 사, 팔 번에 삼, 육, 십오, 삼십. 구 번에 삼, 십 번에 마이, 사, 사. 자, 뒷장 십삼 번에 이, 또 이, 십오 번에 사, 팔, 십이, 이십사. 십육 번에 삼, 빵, 삼. 십구 번에 오, 삼, 십육. 이십이에 육, 사, 삼, 오. 여기까지. 자, 가봅시다. 빨리 불러줘. 삼십사 쪽에 모르겠는 거. 좋아. 삼십오 쪽 모르겠는 거. 칠 번. 칠 번이 제일 그거 아니- 제일 쉬운 거 아니야? 대표. 좋아. 천천히 가보자. 어, 종치겠는데? 그럼 어떡하지? 남아야 되는데, 너희.
<laughs> 너 임마 지금 소꿉, 소꿉친구를 버리는 거야 지금? 자, 갑니다. 한 자릿수 일, 쭉 구까지. 안상이 P집합 뭐야? 오케이, 이, 삼, 오, 칠. 좀 크게. 정이 잘 듣고 있지? 자, Q 뭐 인수분해 삼 이상 칠 이하 뭐 설명 안 해줘도 될 거고. 삼, 사, 오, 육, 칠. 자, 됐어 다들? 안상이 이거 무슨 뜻이야? 집합으로. 그러면 이, 삼, 오, 칠 빼면 되는 거 맞지 다들? 그럼 총 아홉 개 중에서 이, 삼, 오, 칠 빼면 안상이 몇 개 남아 이거는? 개수 찾는 거야 문제가. 다들 이거 다섯 개 남는 거지. 자, 됐어. 빨리 갈게. Q가 삼, 사, 오, 육, 칠이야. 다들 이건 Q의 여집합이지 다들. 그럼 이거 아닌 거니까 다들 몇 개 남아? 네 개. 후딱 가자. P고 Q 교집합 삼, 오, 칠, 세 개. 자, 됐나? 희찬 이거 집합으로 뭐야? 이고가 집합으로 교집합. 이건 뭔데? 그래, P마 Q지 다들. 그럼 P에서 겹치는 삼, 오, 칠 빼라. 그럼 몇 개 남아 다들? 한 개 남는 거지. 도율이 집합으로 뭐야?
예.
또는 이 합집합 Q. 자, 다들 이거지 다들. 그래서 이거는 뭐 찾는 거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? 계산하시면 답은 사 번입니다. 사 번. 잠깐 쉬었다가 계속합시다. 이 분이 날라가다니 임마. 우린 이 분 동안.